의정부아저씨 마지막 운행 끝났습니다. 이제 차고지 가는 길이고. 아이고, 아우, 너무 졸리다. 마지막은 저희가 십 분 간격이거든요. 근데 이게 손님도 없고 도로에 차도 없다 보니까 앞차랑 너무 뭐 붙어 다니는 상황이 나타 이게 발생돼 가지고 앞차 기사님한테 많이 미안하다. 이게 시간을 잡으려고 해도 이게 한번 신호를 받기 시작하니까 이게 신호가 계속 이어지니까 중간에 끊는다고 해보려고 했는데 잘 안 돼가지고 결국엔 잠실까지 빈차로 올라갔다가 거기서 이제 내려오면서 손님을 한 그래도 앞차하고 거의 한 오 분? 되게 근접하게 잠실에 들어갔는데 그 사이에도 한 열댓 명의 손님이 또 앞차가 나가서 왔어. 그런 거 보면 참 신기해. 이렇게 손님이 땅에서 솟아나는 것도 아니고 계속 있어. 그래서 잠실에서 내려올 때는 손님을 싣고 내려왔다. 올라갈 때는 앞차에서만 내려오고 손님을 실었다. 그래서 앞차하고 이 정도? 원래 십 분 간격이었으니까 십 분 미만으로 간격을 길게 두면서 주행을 하게끔 미안하다. 가는데 잘 못 있고. 아, 이게 다른 사람들 그 유튜브 채널들 보면은 다 그, 그분들 말하는 게 자막이 딱 이게 실려서 같이 나오던데 그걸 어떻게 해야 되는지 너무 궁금해. 유튜브 채널에 이제 뭐 자막 다는 거 이런 거 보면은 말 그대로 이제 타임라인에 이제 싱크 맞춰가지고 타이핑을 치는 건데 그렇게 구닥다리 방식으로는 이제 안 할 것 같단 말이야. 이제 무슨 기능이 있을 것 같아. 요즘에 에이아이가 이렇게 판을 치고 있는데 설마 어? 음성을 자동 글씨로 변환해주는 기능이 있지 않을까? 그런 걸 사용해서 영상들을 올리고 있을 것 같긴 한데 아까 그 다른 이제 버스 유튜버 채널에 물어봤지. 자막 어떻게 달았냐. 그러니까 그냥 그 편집 툴을 알려주시더라고.
아, 뭐 편집 툴이야 종류가 워낙 많으니까 본인이 쓰기에 불편하지 않은 거 하면 된다 이렇게 한데, 내가 원하는 건 어떤 툴을 사용하세요 이게 아니었는데 말 그대로 어떻게 자막을 달고 계세요 이거나 물어보려고 했던 건데, 궁금한 질문은 어떻게 사용하세요 이렇게 된 것 같아요. 네, 내가 원하는 그런 대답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다른 유튜버 같은 경우는 내가 당신의 영상 링크를 빌려갑니다, 죄송합니다, 마음에 안 들면 이야기해주세요 했는데 댓글 자체가 없-, 없어졌더라고. 그냥 관심이 없나 봐. 아, 나도 남들처럼 영상을 좀 제대로 보기 좋게 좀 만들고 싶은데 왜 그렇게 안 될까? 아유, 다 귀찮아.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생으로 날로 먹는 영상이나 올리고 있지. 에휴, 아무튼 지금 이제 마지막 운행 끝나서 차고지에 거의 한 일, 이 분 있으면 진입하거든요. 주차를 하고 오늘 운행을 끝냅니다. 오늘은 편한 현대차로 편하게 운행을 했습니다. 내일은, 내일은 다시 블루차. 지금 시간이 아직 열두 시 빵빵시도 안 됐다는 게 신기해. 물론 삼 분 있으면 빵빵시가 되긴 하는데, 아무튼 이제 주차하면 오늘 운행 끝. 아, 신나라. 뭐 하고 있는 거지? 지금 차고지에 주차하려고 왔는데 웬 전기차들이 주차를 뭐 하고 있는 거야? 이게 왜, 왜 저러고 계실까?
무슨 상황인지 모르겠네. 우리 주차 라인에 시내버스가 반 걸쳐 있지도 않나. 참. 아, 왜 이렇게 주차가 난잡해졌어. 자, 응, 끝. 예. 주차 끝. 아이고. 자, 그러면 이제 퇴근 준비하겠습니다.